1절에서 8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맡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귀한 말씀의 사역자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정지용 권사님 귀한 말씀 나눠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전하실 때 우리가 주의 마음으로 아멘하며 받기를 원합니다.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데 눈이 많이 와서 그냥 부담스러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돼서 많은 기도를 했습니다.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목사님 생각이 제일 많이 났습니다. 저는 어쩌다 한번 이 말씀을, 이 짧은 말씀을 준비하는데도 이렇게 많은 시간과 또 고민을 하게 되는데, 그 수없는 <laughs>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그냥 우리가 말씀을 단순하게 받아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목사님을 위한 그 말씀 사역을 위한 그 기도의 동역을 더 우리가 해야겠구나. 그래서 같이 말씀을 받는 자로서 그 말씀 앞에 기도함으로 동역해 나가야겠다라는 마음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자리에 섰는데 저의 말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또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을 잘 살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죠.
근데 이제 인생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인생을 오래 살아볼수록 인생은 정답이 없고 알 수 없는 인생이라고들 고백을 많이 하죠. 나이가 들어가실수록 또 인생이 어떤 것이라고 결론 내리고 정의하는 것이 그렇게 이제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전도자도 1절에서 이 세상의 지혜가 누구인지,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인지를 묻습니다. 그 인생이 어렵다고 하는 그 이유는 이 단순한 법칙이나 일정한 공식으로 인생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냥 착하게 살면 잘 살 수 있고 또 부지런히 열심히 살면 잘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정도는 그 법칙이 맞아 들어가기는 하지만 때로는 그 법칙이 맞아지지 않는, 정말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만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풀리지 않고 정말 해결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얼굴빛이 변할 만큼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신앙생활이 어려운 것도 같은 맥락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저 열심히 하나님 믿고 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잘하면 세상 사람들보다도 잘 살고 또 그냥 단순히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복들이 우리 삶에 그냥 계속 이렇게 펼쳐지고 이어져야 될 것 같은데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것 같은데 기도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때로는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순간들, 현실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때 신앙생활은 무엇인지를 또 고민하면서 우리가 그 어려움들을 또 이렇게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그 상황들과 감당하기 어려운 순간들이 우리 앞에 닥칠 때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왕의 명령을 지키라고 되어 있고 5절에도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 명령을 지키는 게 과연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 어려움과 그 고난의 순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 앞에서도 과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순종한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현실을 부정하고 싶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에게 등을 돌리고 싶은 게 우리의 심정이죠. 근데 3절에 보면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를 계속 이제 묵상하는 중에 제가 하나님 앞에서 물러났던, 하나님을 외면했던 그런 순간들을 떠올리게 하시더라고요.
왜 도대체 나한테 이러시는 건지 묻는 거죠. 왜 나한테 이런 상황들을 허락하시는지가 이해가 안 돼서 그냥 하나님 앞에서 그 허락한 현실을 순종하는 게 아니라 그냥 외면하고 아, 모르겠습니다 하고 돌아섰던 그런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는 무엇을 하십니까? 라고 할 수 있으랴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말대로죠. 왕 앞에서 하나님 도대체 무엇 하시는 겁니까? 라고 그렇게 묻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욥을 참 잘 알죠. 욥의 이야기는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데 그 욥기 1장 1절에 보면 욥에 대한 소개가 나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의 상식 또 우리의 생각으로는 욥은 잘 살아야 되죠. 욥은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살았죠. 정말 자식들도 다 잘 되고 또 아무 걱정 없이 염려 없이 또 이렇게 부자로 잘 살았었는데 욥에게 어려움이 닥칩니다. 욥이 어떤 잘못을 하거나 욥이 어떤 악을 행하거나 죄를 지어서 그 어려움이 찾아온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하신 거죠. 허락을 하신 거죠. 사단에게. 그 욥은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처음에는 의연하게 넘어가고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넘어가려고 했지만 그 상황이 점점 어려워지고 점점 힘들어지면서 욥은 이제 급기야 하나님을 이제 원망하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따져 묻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무엇인데, 이 인간이 도대체 무엇인데 하나님께서 이 티끌보다 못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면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대로 하면 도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왕께서 이 사람 하나 붙잡고 이 인간 하나 붙잡고 뭐 하시는 거냐고 이렇게 묻는 거죠. 저는 이 욥의 심정을 너무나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 인생을 이렇게 살아온 나를 돌아보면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고 도와주신 순간들이 물론 많죠. 그렇지. 그 순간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기보다는 더 어렵게 하신 것 같은, 괜히 그 인생에 남자들은 이제 군대 가면 그 선착순이라는 걸 하거든요. 소위 뺑뺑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왜 내 인생을 뺑뺑이를 돌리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적이 있습니다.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해서, 내가 뭐 얼마나 이렇게 정말 <laughs> 잘못했기에 내 인생을 뺑뺑이를 돌리시면서 이 어려움을 겪고 이 고난을 겪게 하시는 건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고난과 어려움을 벗어날 수 있는가를 계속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지금 오늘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대들고 항변하는 욥을 이제 하나님은 창조의 현장 앞에 세우십니다. 그리고는 이제 물으시죠. 욥기 38장 1절인데 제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욥에게 폭풍이 몰아치는 가운데서 대답하셨다. 네가 누구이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내 지혜를 의심하느냐? 이제 허리를 동이고 대장부답게 일어서서 묻는 말에 대답해 보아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거기에 있기라도 하였느냐? 네가 그처럼 많이 알면 내 물음에 대답해 보아라. 누가 이 땅을 설계하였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하고 우주 삼라만상의 조화와 이치를 만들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는지, 너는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물으시며 욥의 존재의 가치를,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때 사용하셨던 본문은 창세기 1장 26절 27절이었을 겁니다. 우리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우리에게 주셨던 그 복이죠. 이렇게 하시면서 욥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너는 나와 함께 내가 창조한 이 창조 세계를 다스릴 동역자라고 알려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들을 때의 욥의 상황을 보면 아무것도 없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티끌 같은 그런 상황이 돼서 이 말씀을 받고 욥은 과연 이 말씀을 어떻게 소화를 했을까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동일한 가르침을 하나님은 다윗에게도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 다윗은 왕으로 기름을 부음을 받는데 그 처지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로부터 도망을 다니고 쫓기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죽음의 위협에 계속 쫓겨다니는 그런 신세입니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차라리 왕으로 세워지지 않았으면 그 사울이 죽이려고까지는 안 했을 텐데 왜 하나님 나를 왕으로 세우셔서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까지 몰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걸까 하는 이런 고민을 다윗도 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동일하게 우리도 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도대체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게 어떤 건지, 무슨 의미인지, 이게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고 또 어떤 힘을 줄 수 있는 건지를 고민하게 되는데, 이 고민을 하다가 다윗이 이제 깨닫고 고백을 하죠. 우리 너무 잘 아시는 시편 8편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창조의 세계는 우리의 어떤 힘이나 조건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십니다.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 아무 힘도 없고 너무나 연약한 존재들의 입을 통해서도 권능을 세우시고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계속 고백을 하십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라고 하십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는 존재라고 하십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처지와 상황을 보는 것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욥도 동일하게 깨닫고 고백을 하죠. 하나님은 제 생각보다 크십니다. 제가 당한 고난은 손해가 아닙니다. 억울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마와 악어를 만드셨고 저들의 삶을 기뻐하시고 온 창조물을 좋게 여기시는 것 같이 제게 일어난 어떤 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약속에서 벗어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회개를 합니다. 비로소 본인에게 닥친 기가 막힌 현실에 눌려있던 자리에서 그 현실을 딛고 일어서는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이런 자리까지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에 늘 못 미치죠. 그래서 이사야 55장 8절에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는 우리가 생각할 우리 자신에 대한 생각하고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이 다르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냥 이렇게 좀 안주하고 싶고 그저 편안하면 좋겠고 아무 걱정 없이 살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자꾸 들쑤시고 몰아가십니다. 벼랑 끝으로 계속 몰아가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존재를, 우리의 존재의 가치를 알려주고 싶으시기 때문이겠죠. 사실 우리는 편안하면 생각을 잘 안 합니다. 소위 등 따시고 배부르면 <laughs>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인간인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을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높게 잡으시기 때문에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아담에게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하셨던 그 복을 우리의 삶에서 회복하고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다스리고 정복하는 복이 단순히 건강하고 부족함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비록 아플 수 있고 또 가난할 수 있고 우리 삶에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것에 우리의 가치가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을 통해서도 권능을 세우시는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도 또 우리의 가난도 그리고 부끄러운 우리의 연약함도 사용하셔서 존귀하게 사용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단지 편안하게 먹고 사는 문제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기에 자꾸 우리의 삶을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까지 자라가도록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고난은, 이 어려움은 신비하게도 일을 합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는데, 우리를 온전한 자리까지 이르게끔 고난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고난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고난으로 온전해지는 것에 관한 그 이야기 원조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5장 8절 9절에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는 인생을 사셔서 우리 모두를 끌어안으셨습니다. 고난을 통해 온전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아담이 놓쳐버린 그 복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과 존재의 가치도 쉽게 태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명예를 부여받은 하나님의 통치의 동반자로 온전해지기까지 고난을 통해 우리를 이끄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인생은 고단할 수밖에 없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고난으로 인한 고단함은 신자로서의 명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르죠. 언제 예수님이 오실지도 모르고 우리의 죽는 날도 알 수 없고 정말 그 어떤 것도 알 수 없는 그 미래 때문에 우리 삶에는 염려와 걱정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염려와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는 인생에 하나님은 또 약속을 해주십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네가 구한 그 모든 것을 주시겠다가 아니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겠다고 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될 때 오늘 본문 1절의 말씀대로 우리의 얼굴에는 광채가 나게 될 것입니다. 고민의 그 근심에 쌓였던 낯빛이 주의 은혜로 밝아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내일의 일을 알 수 없어 불안하고 또 우리의 현실에서 겪어야 될 여러 고난이 걱정과 염려로 우리를 사로잡을 때 완전한 지혜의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맡겨드리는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